네, 무대를 좀. 금영정니다 네, 와영정 너무나 화려하고 멋진 의상과 함께 주말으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아시게임음대은리스트출신인 현재는 일명 강수대 아공 자, 영정아 왼쪽부터 가주시고요 미선역으로 문단 영정아니다 정면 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정면 자올 그 아시안게임 사격 롯메달리스트 지금도 올림픽에서 사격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금빛 레이스 한번 보여주시죠 그렇죠 와우 시선, 오른쪽! 김예진 선수가 긴장하겠는데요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완벽합니다 와우 영 하시 잠시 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뒤태가 또예 굉장히 멋집니다 역시 멋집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카리스마와 다정다가 마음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배우죠. 그렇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네, 엄지 춤을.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영화 제목에 맞춰 크로스 포즈 한번가볼까요두분 그렇죠. 얼굴을 가리지 않게. 자, 어, 정말 특이하게 크로스를 하시는데요. 자, 살짝만 내려주시고. 좋습니다. 자, 시선 왼쪽입니다. 저쪽입니다. 정면. 역시 범상치 않은 부케미. 오른쪽 끝쪽. 자, 그럼 주먹을 펴서 하트로 바꿔볼까요? 그렇죠. <laughs> 염정환 네 완벽합니다 감독님 한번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합니다 크로스를 연출하신 이명훈 감독님입니다 이렇게 네, 서 중앙을 맞춰주시면 네. <laughs> 자세분 자, 가끔 있어주시겠어요? 네. 자 찜찜 케미 느껴질 왼쪽 컴퓨터 봐주시죠 정면 정면 아래쪽 정면 봐주시고요 감독님까지 함께 교차 크로스 한번 가볼까요? 크로스 크로스 염동아씨가 두 손을 그렇죠 그래서 손을 살짝 내려서 살짝 내려서 내 얼굴 안 가리고 감독님 살짝 크로스를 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죠 이겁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몸을 살짝 풀어서 좋아요. 정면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몸을 풀어서. 정면 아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크로스를 외치면 다 같이 파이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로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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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